지남쌤 이야기 성경 다윗과 밧세바 사무엘하 8장에서 12장 말씀. 안녕하세요, 지남쌤이에요. 오늘은 다윗과 밧세바 이야기 해드릴게요. 다윗 왕은 항상 이스라엘의 적이었던 블레셋 민족을 쫓아냈어요. 그리고 주변 국가들도 평정하기 시작했어요. 다윗이 어디를 출전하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셨죠. 또 백성들을 공평하고 의로운 법으로 다스렸어요. 또 친구 요나단과의 약속을 지켜서 그의 아들 므비보셋을 왕자들처럼 지내게 해주었죠. 므비보셋은 두 다리를 절었는데 그에게 사울 왕의 재산을 다 돌려주었고 왕의 식탁에서 항상 먹고 예루살렘에서 살게 해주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의 평화가 찾아왔어요. 다시 봄이 되어 전쟁이 시작할 때가 되었을 때 다윗은 군대 총사령관인 요압 장군에게 자기 군인들을 맡겨 출동시키고 자기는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어요. 이제는 직접 출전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안정되었으니까요. 어느 날 저녁에 다윗은 잠깐 눈을 붙였다가 일어나서 왕궁의 옥상을 거닐고 있었어요. 그때 왕궁 아래로 너무 아름다운 여인이 목욕하는 장면을 보게 된 거죠. 다윗은 그 아름다운 여인에게 마음을 한순간에 빼앗기고 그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보게 시켰어요. 신하가 돌아와서 말했죠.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입니다. 다윗 왕은 남편이 전쟁에 출전해서 혼자 있는 밧세바를 데려오게 했어요. 그리고 마치 결혼한 부부처럼 지냈답니다. 다윗 왕이 한 일은 잘못이었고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얼마 뒤에 밧세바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 왕은 전쟁터에 있는 우리아를 불렀어요. 다윗 왕은 우리아에게 맛있는 음식을 주고 자기 집에 가서 편히 잘 수 있도록 허락했죠. 그러나 우리아는 집에 가지 않았어요. 왕이시여, 부하들이 지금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는데 제가 어찌 편히 집에서 잠을 잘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아는요, 참으로 충성심이 강한 장군이었어요. 다윗 왕은 아주 끔찍한 계획을 세웠어요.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하고 밧세바하고 결혼을 할 계획이었죠. 그래서 군대 총사령관인 요압 장군에게 편지를 써서 우리아 편에 들려보냈어요.
우리아를 가장 치열한 전쟁터에 배치하시오. 다윗은 우리아가 치열한 전쟁을 하다가 죽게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정말 나빴죠. 다윗 왕의 계획대로 우리아는 전쟁터에서 죽었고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아내로 맞아들였어요. 그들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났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일은 아주 악한 일이었죠. 그런데 다윗은 어쩐 일인지 이번에는 자기 잘못을 깨닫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다윗 왕에게 보내셨죠. 왕이시여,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무슨 얘기요? 해보시오. 어느 마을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부자였고 한 사람은 가난했죠. 부자에게는 양과 소가 엄청 많았지만 가난한 사람에게는 어린 양 하나뿐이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그 한 마리의 양을 딸처럼 아꼈죠. 그런데 부자에게 한 나그네가 찾아오자 자기의 그 수많은 소와 양 중에 잡기가 아까워서 가난한 사람의 양을 빼앗아서 대접해 버렸답니다. 다윗은 크게 화를 내었어요. 아니, 그런 나쁜 사람이 있다니. 그런 사람은 마땅히 죽어야 하오. 그러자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에게 말했어요. 그 부자가 바로 다윗 왕 당신입니다. 하나님 왕에게 모든 것을 주셨지만 당신은 우리아를 죽게 하고 그의 소중한 아내 밧세바를 빼앗았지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임금님은 죽지 않겠지만 밧세바와 임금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죽을 것입니다. 그제서야 다윗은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금식하면서 눈물을 흘리며 회개했어요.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모든 죄를 씻어 주십시오. 저를 버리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저를 쫓아내지도 마시고 저를 다시 받아주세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얼마 후 밧세바의 아들은 병에 걸려서 죽었어요. 다윗 왕과 밧세바는 아주 많이 슬퍼했어요. 그 아들의 죽음이 자기들의 잘못인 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회개하며 용서를 비는 그들에게 다시 아들을 주셨어요. 그 이름은 솔로몬, 평화의 왕이라는 뜻이죠. 하나님은 솔로몬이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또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될 것이라는 것도 알려주셨죠. 자, 오늘 이야기에서 꼭 기억해야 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평안할 때가 위험하다.
여러분, 우리가 뭔가 힘든 일이 있으면 하나님을 간절히 붙들잖아요. 그런데 평안할 때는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평안할 때도 기도하며 하나님을 붙드는 우리가 되어요. 두 번째, 공의의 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벌하신다. 하나님은요, 공평하시고 정의로우세요. 그래서 죄를 항상 심판하시죠. 근데 우리 죄가 너무 많죠? 무섭죠? 그런데 기쁜 소식이 있어요. 세 번째, 사랑의 하나님은 죄를 용서해 주신다. 다윗과 밧세바가 잘못을 했지만 아들을 다시 주심으로 용서해 주신 것 같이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우리가 회개하면 사랑의 하나님은 용서해 주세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